제가 또 밖에 나가서 무슨 일 벌 것도 보고 선생하고 아이와 공부하게끔 냅두고 이렇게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남편이 직업이라는 게 뭐 편안한 직업이니까 선생이 계속 집에 와 있는 걸 아니까 나 없을 때는 몰래 몰래 들어왔던 거예요.
음.
근데 저는 그걸 몰랐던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서 선생하고 좀 가까워지게 됐겠죠. 근데 언젠가는 한번 들키게 된 동기가 그날 아들이 아파서 좀 열이 나서 학교를 안 보냈었어요. 안 보내고 엄마 나갔다 올 동안 너 공부하면서 집에 있어라 했는데 음. 밖에 나가 또 들어오는데 애가 밖에서 놀고 있더라고요.
어머.
그 선생님 집이 또 우리하고 좀 가까운 데 있었어요, 거리가.
아이고.
그리고 선생님 데려오라고 하고 나는 밖에 나가 놀라고 했다 이러는 거예요.
야. 백 퍼센트.
거기에서 내가 막 느낌이 막 그때 막 사람이 그 느낌이랑 쎄한 느낌이 들잖아요, 완전.
그렇죠.
집에 그 대문까지 가는 게 막 걸어가는 게 막 이 그때부터 막 가슴이 막 활랑활랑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정신이 아니었을 것 같아요.
대문을 딱 여는 순간에 우리가 대문이 앞, 앞 대문하고 뒷대문이 있어요, 저희가.
어.
내가 대문을 딱 여는 순간에 뒷대문이 딱 닫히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와,
그래서 보니까 담임 선생이 뒷문으로 빠져나가더라고요. 그때 당시.
어머, 어떡해, 어떡해.
어, 부다.
그래서 제가 남편 보고 화를 내고 제가 막 울면서 막 너 어떻게 이럴 수 있냐고 내가 어떻게 이게 군대 때도 그런 일이 있어서 제가 한번 용서했는데 어떻게 이것도
선생님은 만났어요? 선생님은?
나중에 제가 만났죠. 학교를 찾아가서요, 제가. 학교 찾아가서 선생님 만나가지고 너는 처녀고 아직 나, 나중에 시집도 가고 하고 해야 되는데 우리 애 아빠는 애도 둘씩이나 있고 너네 그런 그런 사람 유부남을 만나서 네가 그 사람한테 결국 당하는 건데 나중에 손해보는 너밖에 없으니까 다시는 그 사람 다시는 만나지 말라고. 그래서 제가 좋게 말했죠. 이게 일단 그리고 또 걔가 너무 어리고 이쁘고 하니까 막 걔가 아까운 거예요, 우리 남편한테, 유부남한테. 그러니까 제가 뭐 머리끄댕이를 잡을 생각보다도 얘가 너무 막 불쌍한 거예요, 그게. 그래서 제가 걔 보고 막 얘기를 하니까 걔가 너무 미안하다고 자기 다시는 이제는 애 아빠랑 이렇게 안 만난다고.
아, 죽겠다.
그래서 남편은 또 그 후에 그 자신은 잘못했다고 일단 많이 용서를 빌었는데 걔 버릇 뭐, 뭐 못 준다고.
또 그래?
또, 예. 저.
에휴.
또?
그래, 한 번에 안 끝나더라고요.
나중엔 다 동네 아줌마들이에요. 당, 동네 다.
어머, 어머, 어머.
뭐 아무개 집, 아, 뭐 아줌마 뭐 모두 다 남편 있는 여자들이고 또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러면 이혼은 순순히 해?
아니에요. 이혼, 이 사람은 들킬 때마다 이 사람은 계속 잘못했다고 비니까.
아,
어.
참지야, 참지.
그것도 습관이야.
극혐이다.
그래서 제가 일단 이혼을 하고 저는 호적을 다 정리하고 끝나야 제가 막 마지막에 집에 가서 살아도 편안할 것 같아서 제가 재판소에 찾아갔어요. 나 이혼 남편하고 남편이 이렇게 바람을 피우고 이렇게 너무 그래서 나는 못 살겠다고 이혼해달라 하니까 예, 남편하고 같이 와야지 혼자 와서는 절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을 설득을 해야 되는 거예요. 남편을, 남편을 다시 와서 난 당신하고 못 살겠으니까 예, 이혼을 해달라 하니까 이 사람은 난 죽어도 이혼 안 한다고 자기는 응? 다른 여자가 못 산다고 죽어도 산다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그냥 설득을 하려고 했다가 너무 안 되고 하니까 이 사람을 이렇게 그냥 놔둬서는 안 되겠다. 그래서 제가 그다음부터 협박을 했죠, 제가.
당신이 이때까지 저지른 재행, 나중에 내가 알고 보니까 너 동네 앞집에 누구 아무개 엄마, 쌍둥이 엄마하고도 당신도 아, 응, 쌍둥이 엄마도 당신, 응?
자,
또 누구 아무개 저 뒷집에 누구 누구 제가 한 꺼보니까 한 열다섯 명 되더라고요. 꺼보니까 한 열다섯 명 되더라고요.
와, 완전 카사노바네.
성계 군대네 완전히.
어떡하면 좋아. 너무 심하다, 너무 심하다. 어머나, 더 열받아.
이야, 미쳤다 진짜. 어, 더워. 어, 지금 열받네.
당신이 순순히 이혼을 안 해서 난 이거 폭로를 해서 폭로할 수밖에 없다.
네. 네.
그러니까 여기서 살자면 이미지가 있으니까, 예, 그래서
지금 지금
그래서
네, 그래서 제가 그래서 그렇게 말해서 그다음에 합의 이혼을 해서 법원에 같이 가게 됐죠.
야.
합의 이혼이 아니면 이혼이 안 되는